잡았습니다.
칠 번 타자 일루수 이승엽.
칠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! 담장 밖! 담장! 쏜살같이 넘습니다. 연타석 홈런! 이승엽! 시즌 십이 호 홈런! 스코어 십칠 대 이.
저는 지금 말초신경이 팍팍 서고 있습니다.
첫 타석에서 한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마해영 선수입니다.
팔 번 타자 지명타자 마해영.
잘 맞은 타구인데 담장 밖 넘어갑니다. 두 타자 연속 홈런! 시즌 오 호 홈런! 스코어 십팔 대 이.
타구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서 수비수가 쫓아갈 수가 없었어요.
구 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.
타석의 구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의 볼, 원볼. 좌중간 쪽 갑니다. 담장!
넘어갔어요.
담장 쪽 넘었습니다. 세 타자 연속 홈런! 백투백투백 홈런입니다. 시즌 오 호 홈런! 스코어 십구 대 이.
낮은 볼에 컨택을 잘 했네요.
팔 번 타자 지명타자 양준혁.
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팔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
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.
이 구는 볼, 원앤원.
너무 깊었어요.
오른쪽으로 멀리 쏘았습니다. 모든 야수들 정지! 담장 쪽 넘었습니다. 스리런 홈런! 양준혁 시즌 일 호 홈런! 삼성 라이온즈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. 스코어 구 대 일.
타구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외야수가 한두 발 쫓아가다가 그냥 쳐다보고 있었어요.